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백 일 연속 기획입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지방 분권과 지역 균형 발전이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방 분권형 개헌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데요. 앞으로 개헌으로 이어질 수 있느냐가 쟁점입니다. 보도에 박민주 기자입니다.
지난 유월 문재인 대통령 초청으로 청와대에서 열린 전국 시도지사 간담회는 제이 국무회의 시험 무대로 평가되면서 지방분권에 대한 관심이 커졌습니다. 대통령이 후보 시절 약속했던 지방분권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수도권과 중앙정부로 초집중된 권한을 지방정부로 담대하게 이양하기 위한 헌법적 조치들이 취해져야 합니다.
김부겸 행정안전부 장관도 최근 시도지사 임원단 간담회를 갖고 실질적인 지방자치 실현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김 장관은 지방분권을 강력하게 추진해 지역 불균형을 바로잡겠다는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현 정부가 자치분권을 핵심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지만 연방제 수준의 분권이 이루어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사법, 입법에 대한 정부 권한의 대폭적인 이양이 전제돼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늬만 자치라는 수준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지방분권 개헌에 속도를 내야 한다는 지적도 일고 있습니다. 정부의 로드맵대로 지방분권 국가를 명시한 법안이 마련될지가 앞으로 관건입니다.
가장 이제 큰 것은 그 자치 입법권하고 자치 재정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법권은 어, 조례의 어떤 재정 범위를 넓혀주는 거죠. 자치 재정권도 어, 법률로서만 정할 수 있는 그 세목 신설권 같은 것도 어, 조례로 가능하도록.
지방분권을 향한 정부와 자치단체의 의지가 맞물리면서 분권과 균형 발전의 적기를 맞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강력한 지방분권 공화국이 출범할 수 있을지 그 어느 때보다 현 정부의 정책적 행보에 촉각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광양시가 다안면 매화문화관에 대한 활성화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광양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 오십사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다안면 매화마을 내에 청매실농원 역사관과 체험실을 갖춘 매화문화관을 짓고 관광객들에게 임시 개방한 데 이어 건축물 사용 승인이 난 지난 유월부터 문화관을 정식 개관했습니다. 하지만 매화축제 기간 외에 문화관을 찾는 관광객이 없고 시설 컨텐츠도 부족해 문화관 활성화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광양시는 다른 시군의 유사시설 성공 사례 벤치마킹과 전문가 논의를 거쳐 문화관에 대한 구체적인 활성화 대책 마련에 나설 계획입니다.
나주의 한 산란계 농장에서 생산된 달걀에서도 기준치를 초과한 살충제가 검출됐습니다. 발암물질로 분류된 살충제 성분이 기준치의 스무 배가 넘게 검출돼 전량 폐기 처분됐습니다. 송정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나주의 한 산란계 생산 농장입니다. 닭 팔만 마리가 하루 만 팔천 개가량의 달걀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최근 살충제 성분이 기준치를 초과한 달걀이 전국적으로 문제가 된 가운데 이곳에서 생산한 달걀에서도 살충제 성분이 기준치를 훨씬 초과했습니다. 친환경 인증을 받은 농장이지만 진드기 퇴치용인 비펜트린이라는 살충제가 기준치보다 스물한 배나 많이 검출됐습니다. 미국에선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는 비펜트린은 한국에선 살충제로 사용 가능하지만 영 점 영일 피피엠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영 점 이일 피피엠이 검출된 겁니다.
안 쓰는데 또 사정을 몰라도 개개인 농장이 틀리니까 어찌됐든 잘못은 했지만 농장 사장님도 너무 괴로워하시고 하시니까 좀 빠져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전남도는 해당 농장이 이미 유통시킨 달걀을 전량 회수해 폐기했고 농장에 있던 미판매 달걀도 모두 폐기 처분했습니다. 또 해당 농장주에게 과태료를 부과했으며 육 개월 동안 이 주 간격으로 농약 잔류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정근입니다.
이처럼 파장이 확산되면서 소비자들은 달걀 구매를 기피하고 있습니다. 제빵업계나 학교 급식도 수급 불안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한신구 기자, 기자입니다.
하루에 이백 판가량의 달걀을 판매하는 대형마트입니다. 살충제 파동 이후 달걀은 판매대 대신 창고에 쌓여 있습니다. 불안 심리에 반품도 잇따랐습니다. 오후 늦게부터 부분적으로 달걀 판매가 재개됐지만 소비자들은 여전히 꺼림직하다는 반응입니다.
자식들에게 그거를 해서 주면은 괜찮을까 이 생각이 좀 걱정이 있긴 있죠. 이제 아이가 자녀가 더 어리다 보면 더 많은 걱정이 될 것 같아요.
급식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달걀 사용이 중단되면서 기존 달걀은 전량 폐기 처분됐고 대체 품목 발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실제 달걀을 빼버리면 맞춰져 있는 영양량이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필히 대체식품이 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함이 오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과 제빵업계는 수급 불안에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이 제빵업소의 경우 달걀 입고량이 평소의 절반으로 줄면서 생산량을 줄여야 할 처지입니다. 무엇보다 소비자를 안심시키기 위해 제품 안전에 이상이 없다는 내용의 살충제 검사 증명서까지 내다 걸었습니다.
어, 일단 원활히 공급하지 않기 때문에 제품도 줄어드는 상황이고 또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고객분들이 불안해하시니까 그 점이 제일 어, 타격을 좀 많이 받는 것 같고요.
에이아이 파동이 완전히 진정되기도 전에 또다시 살충제 문제가 터지면서 달걀 하나도 마음 편히 먹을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신구입니다.
살충제 달걀 파문과 관련해 전남 지역 학교 급식의 달걀 사용이 중단됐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어제 일선 학교에 공문을 보내 정부 차원의 전수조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학교 급식의 달걀 사용을 잠정 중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도교육청은 이와 함께 학교 측에 정부의 중간검사 결과를 전달하고 보유하고 있는 달걀의 유통 경로를 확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아직도 갯벌로 한, 갯벌 한 가운데로 난 좁고 낮은 길로 육지와 인근 큰 섬으로 가는 외딴 섬 주민들이 있습니다. 일종의 징검다리 길로 말을 탈 때 대문 앞에 놓았던 디딤돌인 노둣돌에서 유래한 노두길인데요. 이곳에 많은 사연들이 담겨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바닷물이 빠져나간 갯벌에 섬으로 연결되는 길이 드러났습니다. 노둣돌처럼 큰 돌을 징검다리로 놓았다 해서 노두 또는 노두길로 불립니다. 삼십여 년 전 포장돼 징검다리의 모습은 사라졌습니다. 일곱 가구 십여 명만 남은 매도 주민들은 아직도 만조때면 고립됩니다. 삼백 미터의 노두길이 바닷물에 잠겨버리기 때문입니다. 물때가 좋지 않을 때면 인근 큰 섬 지인들 집에 자녀를 맡겼던 기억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걸 싸갖고 이제 아는 집으로 이제 가서 갖고 물때 이제 산할 때는 거기서 이제 밥 얻어먹고 갖다 주고 밥 먹고 그렇게 학교 다니고 초등학교 다니고 그러고 할 때 그랬어요.
이십여 구가 모여 사는 토끼섬, 토도 주민들의 사연은 더 아픕니다. 썰물 때만 드러나는 노두길이 완도가 아닌 해남으로 연결돼 있습니다. 행정구역과 생활권이 다릅니다. 좁은 노두길을 조금만 넓히고 높이면 밀물 때도 육지 나들이가 가능한데 수십 년간 이 소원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두길을 높이면 조류 흐름을 막아 꼬막 양식 등에 영향을 준다며 해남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올릴 놈도 못하고 한 삼십 센티미터를 긁어내고 다시 또 포장을 하고 그랬다께. 그 서름이 얼마나 됐겠어, 그치? <laughs>
주민들이 갯벌에 돌을 놓아 만든 뒤 현재는 이처럼 포장된 노두길이 남아있는 섬은 전남에서만 줄잡아 수십 곳. 하지만 여전히 썰물 때만 이용할 수 있고 그나마 위험표시나 조석표 등 안내판도 부족해 섬 주민들의 불편과 안전사고 위험을 키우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영훈입니다.
출근길은 이 구름 사이로 해가 나기도 하는데요. 그 밖에 동쪽 내륙 곳곳으로는 비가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부분 비의 강도는 약한 상태지만 경북 일부 지역에서는 다소 굵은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서해상에 위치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오락가락 비가 이어질 텐데요. 내일까지 경기 북부와 동부, 강원도에는 최고 칠십 밀리미터, 강원 북부로는 백 밀리미터 이상이 쏟아지겠고요. 그 밖에 서울 등 수도권과 충청, 전북과 경상도에 십에서 오십, 그 외 남부 지역에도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예상됩니다. 요즘 팔월 한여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서울의 경우는 이십일 도 선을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도 삼십 도를 밑도는 등 예년 기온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오늘 전국에서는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고요. 동해안으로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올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 이십일 점 육 도, 전주 이십삼 점 칠 도, 창원이 이십육 점 오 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서울 이십구 도, 광주 삼십이 도 등 남부 지역은 삼십 도를 웃도는 지역도 있겠고요. 제주도의 경우는 폭염특보가 조금 전 해제가 됐습니다. 다음 주까지, 다음 주 월요일까지도 비는 꽤 길게 이어지겠고요. 이후에는 다시 더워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